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.
죄악에 물들지 않게 하시고. 뭘 만들려고 했었더라. 제대로 만든 걸까? 제대로 만든 걸까? 풀냄새 오랜만이야. 이걸로도 할 수 있는 게 있겠지. 이걸로도 할 수 있는 게 있겠지. 나무들 사이로 숨어도 그분은 찾아내실까? 벗어나지 못하는 사라져라. 숙제를 바라지는 않아.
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나무들 사이로 숨어도 그분은 찾아내실까? 내 믿음은 파도 앞에 모래성처럼 부서질 운명이었던 걸까? 자신의 죄는 이해하지 못하겠지. 어두워지면 길을 잃겠지. 제게 허락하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찬란하게 빛나는구나. 잠깐의 휴식을 허락하소서. 나무들 사이로 숨어도 그분은 찾아내실까? 벗어나지 못하겠. 사라져라.
부정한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내게 편히 쉴 자격은 없어. 속죄를 바라지는 않아. 부정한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여기는 내가 숨을 곳이 없어. 수녀원에서는 늘 편히 잠들었는데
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제게 허락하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. 속죄를 바라지는 않아. 안락해 보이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안락해 보이네. 제게 허락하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. 잠깐 빌리는 건 죄가 아닐 거야. 어떻게든 살아남아야 하니까.
수녀원에서는 늘 편히 잠들었는데 죄인들은 후회하게 될 것이다. 그런 눈으로 보지 마. 이해하지 못하든지 속죄를 바라지는 않아.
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내게 편히 쉴 자격은 없어. 도망갈 수 없어. 심판을 받으라! 불쌍히 서서 당신이 주신 축복으로 모두를 파멸로 이끌겠습니다. 거기서 속죄를 바라지는 않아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아, 찬란하게 빛나는구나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죄 없는 자만이 돌을 던져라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어떻게든 살아남아야 하니까. 죄인들은 후회하게 될 것이다. 죄인들이 많이 다니던 길이구나. 내가 갈 곳이 있을까?
싫어요.
도망갈 수 없어.
손들어! 좀 아플 거예요. 지지 않아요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타락과 욕망의 흔적들이 보여. 잠깐의 휴식을 허락하소서.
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나도 평범한 집에 태어났더라면 죄를 저지르지 않을 수 있었을까? 보장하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은혜에 감사드립니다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<laughs> 모든 것은 당신의 뜻대로. 이게 바다 냄새구나. 자신의 죄를 잘 알겠지? 이해하지 못하겠지. 모두 빈집이구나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부정한
생존자 숫자가 적어서 다음 금지 구역이 가속됩니다.
마치 신의 권능 같군. 더러워진 내 손도 소독하면 깨끗해질까? 벗어나지 못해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직 죽고 싶지 않아. <laughs> 죄인들을 심판할 수 있겠구나. 상처받은 영혼도 치료할 수 있다면 그런 눈으로 보지 마.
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목을 잡을 것이다. 상처받은 영혼도 치료할 수 있다면 내가 갈 곳이 있을까? 내가 갈 곳이 있을까? 낮은 곳으로 임하소서. 도망갈 수 없어. 이해하지 못하겠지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낮은 곳으로 임하소서. 낮은 곳으로 임하소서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잠깐 빌리는 건 죄가 아닐 거야. 내가 열어봐도 되는 걸까? <laughs> 어둡구나. 발목을 잡을 것이다. 한때는 번화했던 거리가 이렇게 황량해질 수 있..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이해하지 못하겠지. 이해하지 못하겠지. 도망갈 수 없어. 미안해. 내가 열어봐도 되는 걸까? 주인들은 다 어디로 갔지? 마치 신의 권능 같군. 내 믿음은 파도 앞에 모래성처럼 부서질 운명이었던 걸까? 주인들은 다 어디로 갔지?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그런 눈으로 보지 마.
내 믿음은 파도 앞에 모래성처럼 부서질 운명이었던 걸까?
수 없어.
어린 양을
일 분 후 마지막 금지구역이 지정됩니다. 보안 콘솔 주변에 임시 안전지역이 설정됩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내 믿음은 파도 앞에 모래성처럼 부서질 운명이었던 걸까? 어린 양을 구원하소서. 도망갈 수 없어. 여기는 내가 숨을 곳이 없어. 도망갈 수 없어. 내가 너의 것을 거두리라. 세상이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승리했습니다.
<laughs> 그분을 대신하여 심판하였습니다.